더나은상조 대표장례지도사 박은성입니다. 오늘 둘러볼 장례식장은 영등포구 신길동에 위치한 신길성애병원 장례식장입니다. 신길성애병원 장례식장은 규모가 크지는 않지만 1호선 대방역 앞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대중교통이 편리한 장점이 있습니다. 총 4개의 빈소가 있지만 한 개 빈소는 너무 협소해서 세 군데 빈소만 이용을 하시는 편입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라도 연락 주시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장례식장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신길성애병원 장례식장 입구입니다. 자, 밑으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입구 말고도 한 군데에 출입구가 더 있긴 하지만 사실 잘 보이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쪽 출입구를 이용을 하고 계시고요. 자, 문이 열리면 앞쪽 복도 쪽으로 분향실이 두 군데가 있고요. 자, 지금 보시는 좌측으로 두 개의 분향실과 입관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온풍기도 보이고요. 자, 겨울에 굉장히 따뜻합니다. 춥지 않아요. 여름에도 굉장히 시원하게 냉난방 시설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좌측으로 보시면 장례식장 운영사무실이 있습니다. 직원분들과 사무장님 굉장히 친절하세요. 홍보는 절대 아니고요. 자, 앞에 보시면 1호실과 2호실이 두 개의 분향실이 마련되어 있고요. 이렇게 지나가시면 화장실도 이쪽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1호실과 2호실 이 두 군데 분향실의 사용 빈도가 가장 높고요. 1호실과 2호실 크기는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는데 2호실이 조금 더 넓습니다. 자, 이제 복도를 지나서 분향실과 접객실을 한번 볼 텐데 지금 보시는 곳은 1호실과 2호실은 아니고 3호실입니다. 1호실과 2호실을 보여드리면 참 좋기는 한데 지금 분향실에 다 입실이 되어 있어서 지금은 공실인 3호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분향실이 마련되어 있고요. 자, 방명록을 작성할 수 있는 테이블이 있고요. 자, 신발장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자, 조문을 하신 후에 이제 접객실로 이동하는 문이에요. 자, 머리는 조심하셔야겠네요. 자, 이렇게 문을 통과하시면 접객실이 나타나는데 사실 조금 답답하실 수는 있습니다. 그렇지만 빈소가 많지 않기 때문에 그 부분은 조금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근데 1호실이나 2호실을 이용을 하시면 이렇게 불편하지는 않습니다. 보통 일반 장례식장과 동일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으세요.
자, 앞쪽에 보시면 좌측에 5호실 분양실이 하나 또 있긴 한데 규모가 작기 때문에 크게 들어오시는 분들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박 대표와 함께 신길성애병원 둘러봤습니다. 자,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